입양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선입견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정말 입양을 하신 분들이 이중삼중으로 상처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 많은데, 오늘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뭐 공개적으로 정말 그런 선입견들을 그렇게 바라봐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아이를 너무 이렇게 뭐 불쌍하게 생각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시선들이 있잖아요.
음.
그거에 대해 당당하게 공개적으로 얘기하시면 네.
네. 호소력 있게. <laughs>
<laughs>
저는요, 입양을 하고 나서 보니까 사람들이 입양을 했다고 하면 되게 흔하게 생각하는 게 버려진 아이를 데려다 키운다고 생각을
네.
음.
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레아는 어떻게 보면 또 다른 형태의 엄청난 사랑을 처음부터 끝까지 받고 자란 아이거든요. 생각해보면 레아의 생모는 굉장히 큰 위험을 감수하고 공식기관에 입양을 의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과 다르게 지금 입양을 보내려면 친생 부모가 출생신고를 해서 자기 호적에 일단 한번 올려야 되거든요.
네.
아,
올리고 일주일가량은 키워야지만 공식적으로 입양을 보낼 수가 있어요.
법이 바뀌었군요.
네, 그래서 법이 바뀌어서 그래서 만약에 입양을 보내면 자기 호적에서는 빠지게 되지만 만약에 그런 일은 절대 없어야겠지만 파양을 당하게 된다면 어느 순간인가 자기 호적에 다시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네.
그래서 만약 입양을 보내는 사람이 그 사실을 평생 비밀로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면 그거는 엄청난 위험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아이가 내가 아닌 더 좋은 부모를 만나서 정말 사랑받고 잘 자랐으면 하는 생각에 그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공식기관에 입양을 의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의뢰를 받은 그 입양기관에서는 또 이 아이가 어디 하나 아픈 데가 없는지, 어디 불편한 데는 없는지, 또 가장 좋은 위탁해서 키워줄 수 있는 부모님들을 찾아서 위탁 부모를 엄격하게 심사를 해서 그 위탁 가정에서 키워지게 되거든요.
음.
그 위탁 가정에서 키워줄 때도 보면 레아 같은 경우 보면 진짜 부모님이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먹이는 것도 뭐 하나 공산품으로 사 먹인 게 없으시고 너무너무 좋은 것들 먹여주시고 또 되게 많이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저희한테 보내실 때도 저보다도 더 많이 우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큰 사랑을 받아서 또 저희도 마찬가지로 되게 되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저희가 제출해야 되는 서류만도 정말 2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어, 그게 심사가 까다롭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심지어 뭐 약물 이상한 범죄를 하진 않았는지, 약을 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검사하기 위해서 지난 5년간 먹었던 약 리스트도 다 내야 되고, 다녔던 병원 리스트도 다 내고, 또 경찰서 가서 범죄 수사 경력 조사서 이런 것도 다 내고, 혹시나
어,
IQ 검사.
IQ나 뭐 심리가 이상하지 않을까. 뭐 IQ가 높아야 된다거나 재산이 많아야 된다는 건 아닌데, 네.
오. 검증할 수 있는 거는 다 검증을 해서.
그래서 IQ 검사도 하고 심리 검사도 하고 정말 제 모든 걸 다 심사 갖고서 그렇게 소중하게 받은 아이인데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버려진 아이 데려다 키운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또 저희한테 되게 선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좋은 일 하네, 뭐 이렇게.
네.
네, 그래서
<laughs>
선행 차원이 아니죠, 이거는.
네, 그게 전혀 아니고 키우다 보면 그냥 내 아이인데 왜 자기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사람한테 어우 좋은 일 하시네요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신다는 건 끝끝내 내 아이를 인정해 주신다기보다는 정말 누군가를 데려다 키우는 걸로 똑같이 생각을
음, 음,
아유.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혹시나 뭘 잘못했다던가 그러면 아유 저 아이가 입양아이여서 <laughs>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부모에 대해서는 필요 이상으로 존경과 과한 칭찬과 이런 게 오는 반면 아이에 관해서는 너무 값싼 동정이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이는 키워보니까 누구나 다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입양을 하면 저는 솔직히 저의 모성에 대해서 스스로 저만큼 의심을 하는 사람이 <laughs> 있을까 싶을 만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모든 기능을 통틀어서 시중 드는 기능이 <laughs> 가장 약해서
네. 음.
<laughs>
아이를 이렇게 시중 들면서 아이에게 어느 순간 모성이 생길까? 아이를 같이 지내다 보면 1년, 한 달, 아니면 바로 그 순간? 이렇게 되게 궁금했는데 이거는 뭐 언젠지도 기억도 안 나요.
음,
<laughs> 기억도 안 나리만큼 어느 순간 저는 그냥 엄마로 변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언제 너는 그렇게 엄마가 됐니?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네, 그냥 자연스럽게 정말 그 아이를 제가 언제 우리가 같이 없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네.
음.
만큼 그렇게 자연스럽게 너무나 제 아이거든요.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너무 떨어뜨려서 봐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뭐 레아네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입양 가족들이 그 가족이 되는 과정이 남달랐을 뿐이지 다르지 않잖아요.
네, 그럼요.
그거를 인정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의 제목이 참 또 계실 것 같아요.
네.
또 어떤 감사 제목 꼽으라면 있을까요?
일단 가장 크게는 지금 레아를 만나고 나서 보니까 저희가 지내왔던 그 모든 수순들이 정말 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처럼 준비 과정처럼 느껴져요.
네.
네.
그 준비 과정을 함께 지내면서 신랑과 많은 역경을 같이 겪었는데 그 가운데 저희 부부의 마음이 흐트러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입양이라는 큰 뜻, 유학이라는 큰 뜻에 대해서도 마음이 흐트러져서 서로 갈등이 있다거나 다른 데를 바라보면서 서로 의견 차이를 좁히느라고 애를 쓴 적은 없고, 마음을 합해서 함께 올 수 있었던 게 가장 크고 그거는 제일 큰 감사의 제목인 것 같고요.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레아를 받아들이면서 저희가 출산을 하는 사람들은 태교라는 걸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가운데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듣고 좋은 거 보고 하면서 아이를 위해서 좋은 것들을 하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많은 희생을 하죠. 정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몸도 무겁고 먹고 싶은 거 다 못 먹고 커피도 못 마시고 라면도 못 먹고 등등의 그런 희생을 하는데, 저희는 되게 값없이 생명을 너무 그냥 얻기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음. 음. 음.
희생하는 거 하나 없이 우리는 그냥 얻는다는 게 너무 좀 죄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우리도 뭔가를 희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랑과 같이 새벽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아침잠이 많거든요. <laughs> 정말 아침잠이 많아서 보통의 각오로는 새벽에 일어날 수가 없는데, 그래도 남들은 출산의 고통을 알아가면서 낳는 생명인데 우리도 뭔가는 하는 생각에 새벽 기도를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그 새벽 기도를 하면서 저희가 아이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쭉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서 기도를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한 카테고리는 내 아이 생모를 위해서, 또 한 카테고리는 레아를 위해서, 레아의 건강과 뭐 등등 여러 가지, 또 한 카테고리는 이제 저희가 부부된 저희로서의 모습을 준비하는 마음에서 한 30여 가지를 두고 기도를 했던 것
음. 음.
네.
같아요.
아니, 미국에서 나오면서부터 이렇게 환경이 여의치가 않아서 레아를 입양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저희가 재정적으로 이렇게 여유롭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되게 감사하게도 미국에 있을 때 그 좀 어려운 순간에 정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막상 이사 비용도 안 나올 것 같고 막 그런 네, 비행기 값도 뭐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되는 그런 때에 신랑이 한 6개월, 8개월 전쯤에 우연히 봤던 면접.
음. 네. 비행기 값도 그렇고. <laughs>
그러니까 그 해외 대학에 있다 보면 대기업들이 해외 인력 채용을 위해서 이렇게 채용을 하러 다녀요.
네. 음. 예.
근데 그때 당시 신랑이 취업에 큰 뜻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큰 뜻이 없었기 때문에 막 되게 거창한 준비를 하고 본 게 아니고 그냥 삼성전자가 왔대 라는 얘기를 듣고 그냥 점심 먹다 갔다 온 것 같아요.
인재들만 뽑아가잖아요. 예. 근데, 네. 네. 네.
그래서 갔다 왔는데 저희가 그 면접이라는 게 있었던지도 기억이 안 나는 어느 시점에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네.
저희 미국 전화로. 그래서 너 저희가 채용을 하고 싶은데 그때 봤던 레주메에 너무 핏한 자리가 난 것 같아서 이상호 씨께 전화를 한다고
네.
네.
해서 정말 어느 순간에 갑자기 전화, 어디요? 했는데 삼성전자라고 해서 <laughs>
예.
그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상처받아요. <laughs> 그렇게 가려고 하는 분들도 안 되는데 거기가
그래가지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언제 면접받지? 뭐 이런 생각도 안 나는데 됐다 그러면.
<laughs> 그게 은혜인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요.
네.
정말로. 그래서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런 그 실무진하고 전화 면접을 한번 해보자고 해서 신랑이 진짜 전화 면접을 한두 시간 가량 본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갑자기 오라는 거예요.
한국으로.
네.
그러면 지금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가요?
그래서 이제 이주 비용하고 비행기 값하고,
네. 회사에서. 네.
와.
네, 그래서 그 초기 정착 지원도 좀 도움을 받고, 네, 네, 그래서 다 해서 저희가 왔어요.
비행기도 해주시고. <laughs>
그게 은혜네요. 진짜 정말 레아를 이제 그 이후에 만나게 되지만 사실 집이 있어야 레아도 만날 수 있는 거고
이야. 그렇죠.
네, 네,
또 한국으로 와야만 레아와의 만남과도 이어지는
네.
네, 맞아요.
건데 그런 과정들이 다
예.
네,
하나님께서 우리는 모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퍼즐처럼
<laughs>
네,
진행하고 네.
예비하고 계신 레아 이름처럼.
네.
맞아요.
<laughs>
그래요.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분들에게 정말 도전이 좀 되고 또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 입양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활발하게 서구 사회처럼 되는 날을 늘 저도 기도하는데 왜 힘든 게 없겠습니까?
네. 네. 네.
누구나 아이를 키우면서 또 살아가면서 힘든 일은 똑같이 있는 건데 그것을 아름답게 해석하고 너무나 귀하게 당당하게 고백하니까 오히려 입양을 좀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 또는 진행하면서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그런 도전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두 분에게 오늘 방송 마치면서 보너스로요.
네. 네.
레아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이렇게 이렇게 레아가 컸으면 좋겠다, 레아를 통해서 우리 이렇게 생각한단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기회를 드릴게요.
네.
<laughs> 아, 레아야, 엄마는 너를 만난 걸 생각을 하면 정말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온 우주가 같이 도와서 우리가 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아. 너의 생모는 정말 용감하게 너를 낳기로 결심을 했고 그렇게 너를 이 세상에 존재하게 해주신 분이거든. 그러니까 꼭 그분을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이후에 너를 8개월 동안이나 지켜봐 주시던 위탁모께서도 엄청난 사랑으로 널 돌봐주셨어. 그리고 엄마 아빠는 너를 만나기 위해 365일 가까이를 기다리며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너를 만났거든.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건 하나님의 너무 큰 사랑과 크신 계획 안에 하나도 오차가 없는 정말 그 계획 중심에 네가 있었고 우리가 만났어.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이 순간에 엄마는 매일매일 너를 보면서 어떻게 우리 레아는 아직 15개월밖에 안 됐는데 나보다 모든 면이 다 괜찮지?
왜 이렇게 사람 관계에서도 먼저 용서하는 법도 네가 나보다 더 잘 아는 것 같고, 엄마는 되게 겁쟁이여서 더러운 곳, 좀 무서운 데는 되게 몸이 움츠러드는데 너는 겁없이 덥석덥석 잘 가고 겁없이 만지고 무엇이든지 먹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네가 엄마를 되게 많이 키워주고 있어. 그래서 아마 네가 이거를 보게 되는 순간에도 아마 너보다 엄마가 너를 보면서 더 많이 잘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엄마 잘 부탁하고 엄마는 너한테 배워가면서 더 좋은 엄마 되도록 노력하고 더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줄게.
네.
사랑해.
<laughs> 앞으로 레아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하기를 저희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네.
두 분 뭐, 네, 너무 말은 저희가 표현을 안 했지만 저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었고 행복한 가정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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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레아는 하나님께서 이상호, 박정은 부부에게 주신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저와 함께 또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신앙생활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 큰 위로와 은혜가 되는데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고아처럼 버려졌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아무 조건도 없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갖춰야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이 땅에 정말 어떤 누구도 우리가 자녀 삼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아름답게 보는 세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신랑.